안녕하세요. 파이어 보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71번 명언부터 80번까지 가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object, object. 되게 익숙하시나요? <laughs> 저는 이 단어 굉장히 어려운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뜻이 다양해요. 명사로 먼저 정리합시다. 명사로 대상이라는 뜻으로 굉장히 많이 쓰이죠. 대상, 물체 혹은 목표라는 뜻으로도 쓰여요. 여러분, 목적어 할 때 그 단어가 바로 object입니다. 근데 동사로는 뭔가를 반대하다라는 뜻으로도 쓰여요. Object to 하면 어디에게 반대하다. 그래서 반대하다는 동사 oppose, 뭐 to가 이렇게 붙여줍니다. Object to, oppose to. 그 다음 요거의 형용사형이 있는데요. Object에다 이렇게 tive 하면, objective 하면 객관적이라는 뜻으로 확 바뀌어요. 객관적인. 그럼 주관적이라는 단어도 있죠. 주관적인, 주관적인은 subjective. 정말 몇 개 많죠. Objective, subjective까지 외워야 되는 뜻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 possession, possession, possession. 이게 명사로 많이 본 적이 있죠. 앞에서 소유, 뭔가를 소유, 갖고 있는 것. 동사는 당연히 possess여서 possess, 뒤에 possess. 소유하다라는 단어 우리 뭘 외웠죠? Own, 그리고 have까지 저희가 앞에서 정리했습니다. Possess, retain, retain. 요건 동사도요. 뭔가를 보유하다, 보유하다, 혹은 유지하다라는 뜻이에요. 유지하다라는 대표적인 동사가 뭐예요? Keep입니다. Keep. 그래서 tain이 들어간 단어는 정리할게요. Tain이라는 단어는 기본적으로 keep의 뜻으로 굉장히 많이 keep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contain은 뭔가를 이렇게 안에 함유하다, 뭔가를 함유하다, 혹은 포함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동사로 진짜 많이 나와요. Contain, 중3 때부터 포함하다, 함유하다. Sustain은 아래에서 뭔가를 keep해주다 해서 지지하다, 뭔가를 지지하고 지원하고 후원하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tain, retain, contain, sustain까지 정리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첫 번째 명언이요. An object in possession seldom retains the same charm that it had in pursuit. 단어가 끊겼네요. 일단 관계대명사를 이렇게 살펴보고 필기를 더 하셔야겠네. Object, 어떤 대상은 in possession, 뭐하고 있는, 소유 안에 있는 대상, 그러니까 소유하고 있는 어떤 대상은, 혹은 물체로 가셔도 돼요. 물체는, 물건은 seldom, 얘가 같은 단어가 뭐예요? Hardly.
그 다음 또 rarely. 또요. 하나 더 scarcely. 우리가 전 시간에 외웠죠? 거의 뭐뭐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소유하고 있는 물건은, 소유된 물건은 거의 보유하지 못해. The same charm. 같은 charm도 처음 보죠. 매력을 보유하지 못해. 거의 매력을 갖고 있지 않아요. 어떤 매력? 그것이 갖고 있었던 매력이 없어져. In pursuit. pursuit라는 단어도 정리야. Pursuit는 명사로 추구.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그 물건을 추구하고 있었어. 아직 못 가졌는데 추구하고 있었을 때 가졌던 매력이 소유해서 매력이 없어져. 이런 거예요. 그래서 얘 동사형 pursue 정리. 필기하세요. Pursue. 당연히 뭐 pursue하다, 추구하다. 스펠링 좀 pursue, 추구하다. Pursue, pursue, 추구. 정리됐죠? 참은 좀 어려워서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내용 다시 한번. 내가 추구할 때 추구하고 있던 그 물건의 어떤 매력이 possession, 뭐 소유하고선 매력이 뭐 거의 없어. 이런 얘기. 우리 생활에도 많죠. 뭔가 갖고 싶었던 물건이 있어. 갖고 싶었던 물건이 갖고 싶었을 때 뭔가 매력이 있었죠. charm이 있었는데 막상 갖고 나면 매력이 확 떨어지잖아요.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 189번 단어 secure. Secure 좀 어려운 단어인데요. 정리하고 갈게요. Secure. 동사로 뭔가를 확보하다요. 뭔가를 확보하다. 뭔가를 확보하다. 근데 이게 형용사형 하면 안전한. 안전한. 저는 이 단어를 어떻게 외우냐면 안전을 확보하다 이렇게 외워요. 안전을 확보하다. 그래서 명사형이 여기다 ity 끝내 붙이면 security. Security라는 단어가 안전, 혹은 보안. 보안도 굉장히 많이 쓰여요. 안전한 보안이고. Accept, accept, accept. 진짜 중요한 단어 accept. 받아들이다 했어요. 받아들이다. 뭔가 받아들이다, 받아들이다. 그러면 받아들이지 않고 뭔가 거부하다. 거부, 거절하는 거. 그게 바로 뭐? 거부, 거절하기. Reject, reject. 거부, 거절하다. 얘는 받아들이다, 수용하다. 다음 191번. Favor, favor. 얘가 명사로 부탁. Would you do me a favor? 부탁 좀 들어줄래? 혹은 호의, 호의. 호의란 말이 뭐야? 좀 호의 좀 베풀어줘 할 때 그 호의, 부탁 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얘 형용사형이 favor에 Able 붙이면 돼요. 발음이 favorable, favorable, favorable. 우리말로 호의적인. 다시 호의적인. 이렇게 외워주시고 모양이 비슷한 flavor를 한번 정리합시다. Flavor, flavor는 맛이에요. 맛, 맛. 이 두 단어 구별해 주십시오. 72번. We secure our friends not by accepting favors, but by doing them. Not A but B. 뜻 기억나나요? A가 아니라 B. 이렇게 돼요. We secure our friends. 우리는 우리 친구를 확보한다. 친구를 확보한다는 얘기는 우리는 우리 친구를 얻는다. 친구를 갖게 된다. Not 앞에 게 아니라 뒤에 거에 의해서. 그러면 앞에 게 뭐? By accepting favors. 부탁이나 호의를 뭐함으로써 accepting 함으로써 받아들임으로써가 아니라 by doing them 그것을 함으로써 라는 얘기는 뭐야? 누군가에게 뭔가 호의를 베풀어 달라고 호의를 받아들여 달라고 부탁을, 그쵸? 내가 부탁을 하는데 그 부탁을 좀 받아들여줘, 부탁을 좀 받아들여줘가 아니라 우리가 그걸 함으로써. 그러니까 친구를 어떻게 만들어야 돼요? 내가 부탁을, 아, 나 좀 이거 좀 도와줘 하고 부탁을 하면서 친구를 만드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그런 어떤 호의나 부탁을 내가 뭐 하는 거야? 내가 부탁을 상대방한테 주고 그거 부탁 호의를 베풀어 줌으로써 친구를 사귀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 다음 192번이요. Visible. Visible을 먼저 썼네요. Visible. 발음 같이 해보세요. Visible이 아니라 V 저저저 해요. Visible, visible. 형용사용으로 눈에 보이는, 눈에 보이는, 뭔가 이렇게 보이는 이게 visible이에요. 그래서 책에선 invisible 이렇게 나왔죠. Invisible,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다음 visual, visual. 제 비주얼이 좋은데, 오, 비주얼이 좋아. 이 비주얼은 시각적이라는 단어입니다. 시각적인, 시각적인. 그래서 두 단어를 비교하는 문제를 시험에 많이 냅니다. 고등학교 때 정리해 주시고, achieve, achieve, 성취하다. 우리 앞에서 성취하다 배웠던 단어를 오랜만에 정리합시다. 뭐 있어요? A로 시작하는 단어. Accomplish. 발음 나오셔야 돼요. Accomplish. F 하나 갑시다. Fulfill, fulfill. 성취하다 두 단어. 그럼 73번 문제 갑시다.
Hope sees the invisible, feels the intangible, and achieves the impossible. 헬렌 켈러, 아주 자주 나오죠, 저희 명언에서. 이분이 희망이란 눈에 보이지 않는 걸 보는 게 희망이고, feel, 느끼는 거야. intangible 너무 어려서 버렸어요. 만질 수 없는 거. 그러니까 tangible, intangible, 만질 수 없는 것을 느끼는 게 희망이고, 그리고 the impossible, 불가능한 걸 성취하는 게 희망이야. 그러니까 뭘 가져라? 희망을 가져. 희망이 있어야지 뭔가 불가능한 걸 성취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항상 희망은 가지시고 그 희망 가진 걸 결국 행동으로 실행에 옮기셔야 합니다. 74번 hardly. 저희 아까도 했으니까 정리 안 할까요? 해볼게요. 그냥 거의 뭐뭐 하지 않는다. 오늘 배웠던 건 rarely하고 하나 더 seldom, seldom까지만 정리합시다. 194번 발음 capable, capable, capable. 형용사형으로 뭐뭐할 능력 있는. 다시요. capable, 능력 있는. 그래서 얘는 이 숙어로 진짜 많이 써요. Be capable of, be capable of 하면 뭐뭐할 능력이 있다. 명사형은 바로 capability예요. 발음 capability, capability, capability. 능력. 능력으로 외웠던 단어 뭐 있어요? Ability, ability, ability. 하나 더 갑시다. Capacity, capacity, capacity. 저희가 앞쪽에서 여러 차례 했죠. Capability, capacity, ability. Reason. 지난 시간에 했었죠. Reason. 명사로 이성. 하나 더 추론, 이유. 동사로 뭐하다? 추론하다. Reason. 추론하다. 이 단어를 갖고 74번 명언 봅시다. I have hardly ever known. 나는 거의 알지 못한다. 거의 알지 못한다. A mathematician. Mathematician. 수학자. 어떤 수학자는 알지 못해. Was capable of reasoning. Capable of 많은 능력 있는. Reasoning은 당연히 뭐 추론으로 가셔야 돼. 추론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수학자는 거의 알지 못해. 이 플라톤이 생각하기에 <laughs> 자기가 아는 수학자는 추론 능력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 사람 생각에는. 다음 196번 들어봅시다. Fact가 나옵니다. Fact. 다 아는 단어죠? 사실. 사실에 맞는 말은 fiction이에요. Fiction. Fiction 뭐? 허구. 허구. Fact는 사실. 숙어죠? In fact. 사실은 말이야. 많이 나오죠? Interpretation, interpretation, interpretation. 명사로 해석.
해석 혹은 통역. 뭔가를 해석하는 거야. 그럼 동사가 바로 뭐예요? interpret까지 동사. interpret, interpret. 해석하다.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75번이요. 이분 또 나오셨네요. 니체 분이 또 나오셨네요. 한번 봅시다. There are no facts, only interpretation. 사실은 없다. 사실은 없고 뒤에 것만 있다. Interpretation. 해석만 있지 사실은 없어. 그래서 이분은 굉장히 어떤 비관주의적인 철학자입니다. 실은 존재하지 않는다로 아주 유명한 철학자죠. 그래서 이분은 굉장히 회의적으로 뭔가를 끊임없이 의심하는 그런 어떤 철학적 사고를 가진 분이세요. 해석은 없고 해석만 있지 사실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시네요. 그 다음 봅시다. Courage. 저희 courage 많이 했죠. Courage, courage. 뜻이 뭐? 용기. 용기였어요. 동사 오랜만에 씁시다. 용기를 주고 격려하다. 바로 뭐? Encourage, encourage. 낙담시키는 거. 용기를 빼앗고 낙담시키다는 뭐? Discourage, discourage. 요거의 형용사의 뭐예요? 용감한. Courageous, OUS 붙여서 courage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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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감한. 용감한이라는 단어 뭐? Brave까지. Brave, courageous까지 courage 관련된 단어를 다 정리해 봤습니다. 199번 accompany, accompany. 우리 이 단어 앞에서 나왔죠? 동사로 동반하다, 동행하다, 동반, 동행하다. 그래서 company는 그때 같이 했습니다. 함께 있음. 뜻은 안 적을게요. 여러분들이 적으세요. 함께 있음. 회사 말고요. 함께 있음. Companion, companion, 동반자, 동반자. 200번 갑시다. Just, just, just란 단어가 글쎄요, 두 가지 뜻이 있죠. 단지, 막, 방금 이런 뜻도 있지만 우리말로 굉장히 뭐 정의로운으로 외웠어요. 정의로운, 정당한, 뭔가 공정한, 공정한, 정의로운. 그럼 단지 막 방금 때는 뭐라고 나왔어요? Only. 또 뭐? Simple, simple. 하나 더 갑시다. Mere, merely. 이렇게 외웠죠. 하지만 정당한 정의로운 했을 때 요거의 명사형이 바로 뭐? 정의라는 단어입니다. Justice, justice, justice. 정의, justice, just. 그래서 바로 이 문장 갑시다. 오늘 기네요. <laughs> 76번.
Courage is of no value unless accompanied by justice. 아, 용기는 no value에다. Courage, 용기는 쓸모가 없다. 가치가 없다. 얘가 무슨 뜻이었어요? Unless, if not이었죠. 필기해 주세요. 만약 뭐뭐하지 않으면. 만약 accompanied by justice. Justice 뜻이 뭐? 정의가 동반되지 않으면, 정의가 accompany 동반되지 않는 용기는 가치가 없어. 용기가 있는데 그 용기가 정의로웠을 때 용기가 있어야 되죠. 정의롭지 않았을 때 용감함은 뭐예요? 그건 나쁜 짓이잖아요. 그래서 다시요. 용기는 쓸모가 없어. 만약 정의가 동반되지 않는다면. 예. 하지만 얘도 쓰세요. 하지만 만약 모든 인간이 just하다면, just 정의롭다면 there would be no need for courage. Courage. 용기가 있을 필요가 없겠죠. 그렇죠? 다 정의로운데 굳이 용기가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정의로운 세상에 살고 싶네요. 여러분도 그런 세상 만들어 가십시오. 다음 optimistic, optimist, optimist 발음해보세요. Optimist. 명사로 낙관론자, 뭔가 낙관적으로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을 optimist라고 합니다. 그래서 형용사형을 외울게요. Optimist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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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timistic. 낙관적인. 그러면 반대말이 바로 나오네요. Pessimist, pessimistic, pessimist. 비관론자, 비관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그러면 얘의 형용사형은 당연히 뭐? Pessimistic 이렇게 되죠. Pessimistic, pessimistic. 비관적인. 두 단어는 반드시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77번 제임스 브란치 카버 이분이 The optimist proclaims that we live in the best of all possible world. 낙관론자들은 proclaim 안 외울 거예요. 주장한다로 갈게요. 낙관론자들은 주장합니다. That we live. 우리는 살고 있어. The best of all possible world. 모든 가능한 최고의 가능한 세상에서 우리는 살고 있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바로 최고의 세상이야 라고 주장한대요. 근데 the pessimist, 그 비관론자는 fear, 두려워한다죠? This is true. 이것이 사실일까봐 두려워. 그러니까 낙관론자는 우리가 사는 세상이 최고라고 하는데 비관론자는 어? 우리가 지금 최고 좋은 세상에 살고 있다고? 이게 두려운 거야. 비관적으로 보니까요. 여러분은 그렇다면 낙관주의자인가요? 비관주의자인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낙관주의자입니다.
78번. Soul 갑시다. Soul. 서울 아니에요? Soul, soul, soul. 영혼, 영혼. 여러분 soulmate 하죠? 영혼의 대짝 할 때 쓰는 단어가 soul, 영혼. Precious, precious. 형용사로 소중한, precious, 소중한. 206번 jewel, jewel, jewel. 보석이라는 단어예요. 보석, 보석, 보석. 까지 배웠습니다. 그러면 단어가 간단하니까 바로 갑시다. The words that enlighten the soul are more precious than jewels. 관계대명사 이렇게 쓰면 괄호를 쳐보세요. Enlighten은 밝게 하는 거야. 밝게 하는 거야. The soul, 우리 인간의 the soul, 영혼을 밝혀주는 말은 the words는 단어보다 말, 말로 갑시다. 인간의 영혼을 밝혀주는 말은 more precious, 더 소중하다. 뭐보다? Than jewel, 보석보다 더 소중한 거야. 그러니까 보석보다 더 소중한 게 말이야. 근데 그 말이 우리 soul을, 영혼을 밝혀주는 말. 그 다음 79번입니다. 207번 나갑시다. 오랜만에 나오네요. Gratitude, gratitude, gratitude. 뜻이 뭐? 감사였죠? 감사, 감사함이란 단어. 형용사형이 뭐였어요? Great, grateful. 감사해 하는 grateful 이란 단어. 208번 merely, merely. 단지죠. 단지, 단지. 그래서 얘랑 같은 단어 아까도 정리. Only, simple, simply. 또 하나 더 뭐? Just. Only, simply, just. 단지란 단어. 209번도 했죠. Favor. 뜻이 뭐? 부탁, 호의. 부탁, 호의. 형용사형이 able 붙이면 favorable, favorable. 호의적인, 호의적인. 79번 갑시다. Gratitude is merely the secret hope of further favors. 감사란 further favors. Further는 또 다른, 요 정도로 해석할게요. 또 다른 부탁. 부탁을 위한 비밀스러운 희망이다. 감사함이란 또 다른 부탁을 하기 위한 비밀스러운 희망일 뿐이야. 다시, 감사란 단지 더 또 부탁하기 위한 어떤 비밀스러운 희망이야. 그러니까 내가 상대방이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말은 나중에 또 이 사람한테 또 부탁해야지 라는 어떤 희망이 섞여져 있대요. 이 사람 굉장히 어때요? 비관적인 사람이죠. <laughs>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감사함은 표현하셔야 됩니다. 뭐 부탁을 하기 위해서 감사함을 하는 건 아니죠. 마지막 210번 봅시다. 발음 갈까요? Reputation, reputation, reputation. 평판. 평판이 좋네. 얘 평판이 좋은데 명성 혹은 평판이라는 단어. 봅시다. 헨리 포드요. 헨리 포드요. 이 포드사의 그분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이름이 포드 자동차 있죠. 미국 자동차 브랜드요. You can build a reputation on what you are going to do. 나는 평판을 만들 수는 없다. 그러니까 어디 위에? 너가 지금 하고 앞으로 할 것에, 너가 you are going to do, 너가 할 예정인 것에 평판을 만들 수는 없어. 그러니까 앞으로 너가 뭔가를 하겠다고 하는 거야. 그걸로는 평판을 만들 수가 없어. 그럼 뭐야? 지금 하고 있는 거, 지금 하고 있는 이 행동 자체가 하고 있는 것으로 너의 평판은 만들어진다. 그러니까 지금 충분히 똑바로 행동해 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평판을 만들고 계신 겁니다. 좋은 평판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